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오늘은 멕시칸들이 좋아하는 38 슈퍼 탄을 사용하는 1911을 간단하게 소개합니다. 이거는 그 필리핀에 있는 회사 Metro Arms에서 만든 이게 American Classic 이렇게 되어 있죠. 여기에 American Classic 2 1911인데요. 여기 이제 여기 Metro Arms 필리핀에서 만들었고 마닐라 필리핀에서 만들었고 수입 판매하는 데는 회사가 어디냐면 RSA Enterprise INC인데 이게 뉴저지에 있는 회사 같아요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서 이제 수입하고 판매하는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보통 1911과 똑같아요. 이게 이제 보통 전장이 약 20.5cm, 총열의 길이는 이제 5인치 12.5cm고요. 무게는 이제 전부 다 이게 거진 다 세니까 1152g으로 제법 무거워요. 그 다음에 이제 38 슈퍼, 이제 탄창에서 38 슈퍼 9발이 장전되는데 여기 이제 9발을 장전하면은 1272g으로 좀 무겁죠. 이렇게 요거는 이제 그 1911에서 이제 조금 달라진 게 뭐냐면 여기 이제 그 dovetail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손 여기 이 부분이 이제 굵은 사람이 있어요. 손이 굵어가지고 이 부분 뭉툭 튀어나오는 사람들은 이게 이제 슬라이드 될 때 여기 이렇게 잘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1911 또는 1911A1 모델은 dovetail보다 요 안전장치가 없는 거예요. 요게. 그러니까 이제 튀어 올라가서 이렇게 슬라이드 될 때 잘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걸 다시 이제 개량해서 만든 게 요거 dovetail을 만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쁘긴 해요. 이뻐 보이는데 이제 이게 얼마에 팔리냐면 한 650달러에 팔아요. 신품이거든요. 신품인데 요게 이제 650달러에 팔고 이제 보통 멕시칸들이 좋아하는 게 38 슈퍼더라고요. 이제 또 탄을 또 비교 한번 해봐야죠, 그죠? 이거는 일반 그냥 1911이니까 뭐 비슷해요. 조금 조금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. 이제 1911의 특징은 safety가 요거 눌러줘야 되거든요. 요거 누르지 않으면은 작동이 안 돼요. 방아쇠만 당겨서는 작동이 안 돼요. 이걸 눌러야만이 작동이 돼요.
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lock이고요. Cocking한 다음에 요건 이제 safety고, 요것도 safety고, 이제 누르지 않으면 발사가 안 되는 요거예요. 요런 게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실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앞에 요 부분이 이제 9이고요. 9이고 요게 38 슈퍼, 그 다음에 40, 요게 이제 그 10mm이고요. 45, 요게 이제 38 special이에요. 오케이. 자, 비교 한번 해볼게요. 요게 9mm과 요게 이제 38 슈퍼거든요. 9mm보다 조금 더 길어요. 다음에 요게 이제 40 caliber고 조금 두껍죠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10mm인데, 그러니까 제 생각에 제가 그냥 부르기에는 불러보기로는 이게 만 9mm 같으면 이게 9mm 매그넘 같은 그런 기분이 들고요. 요거는 이제 40구경인데 10mm은 40구경, 그러니까 매그넘 같은 기분이 들어요. 그 다음에 요게 45고요. 요게 이제 38 special이에요. 38 special과 비교하자면은 이렇게 좀 탄의 차이가 크죠. 38 special과 요게 조금 더 두꺼운 것 같고 탄도 좀 두껍고 길고, 오케이, 요런 식이에요. 오늘은 멕시칸이 좋아하는 38 슈퍼탄을 사용하는 Metro Arms American Class 2 1911이 있어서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